그러면 이제 김행 장관 후보자 얘기해 볼까요? 김행 장관은 이제 김건희 여사하고 관계가 계속 쟁점인가 봐요. 이게 왜 이렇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정확히 아는데 일단 뭐 김행 후보자도 전혀 아니라고 말을 했고 사실 김행 후보자가 이제 후보자로 지명되기 전부터 그런 소문이 있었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전혀 사실 무근입니다.
음.
저는 어쨌든 확인이 가능한 위치에 있잖아요.
음.
어.
김건희 여사님이 추천하거나 이 장관 후보자 지명에 정말 일도 개입한 게 없습니다. 제 정치 생명을 걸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오, 오.
제가 확인했어요.
어.
아니에요.
어허.
이제 민주당에서 진보 좌파 언론에서 뭐만 하면 전부 다 김건희 여사님을 끌어내고 엮고 비판하고 하는 거 수법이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프레임화 시키는 거예요. 악마화 시키는 거고. 근데 정말 이건 제가 직접 확인했는데 정말 정말 전혀 김건희 여사님이 이 인사에 대해서 개입하거나 영향력을 발휘하거나 뭐 하다못해 추천을 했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어. 야, 장최고 정치 생명까지 걸었는데요. 네. 네. 어떤 방식으로 확인했는지 좀 소, 그 공개해 줄 수 있어요? 소개해 줄 수 있어요?
근데 뭐 어쨌든 뭐 그걸 제가 어쨌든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위치잖아요.
음. 음. 네.
그럼요, 그럼.
근데 정말 아니고 너무 억울한 케이스입니다. 제가 또 구체적인 것까지는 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여당 최고위원 직책, 예, 직책에서 할 수 있는 확인을 해봤더니 아, 그런 사실이 전혀 없더라.
음, 음, 네, 전혀 전혀 없습니다.
아, 김건희 여사와의.
네, 네,
어, 그럼 그것도 가짜 뉴스네요?
완전 가짜 뉴스예요, 이거는.
음.
그러니까 코바나 콘텐츠, 김건희 여사가 했, 했던 코바나 콘텐츠랑 이제 김행 김행 의원이 이제 같이 뭐 사, 같이 뭐 전시회 같은 걸 한 적이 있었는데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뭐 친분이 있었고 이게 이제 추천했다라고 거짓 뉴스를 퍼뜨리면
네. 네. 음.
그러니까 같이 전시를 주최한 적도 없어요.
그러면 세상에 뭐 아 그래요?
그 전시에 그냥 간 적이 있는 거예요.
예.
전시회를 보러. 근데 김건희 여사,
그럼 가짜 뉴스를 말씀하시고 그러십니까?
죄송합니다.
김건희 여사님이 주최하는 전시는 대한민국에서 관람객이 제일 많이 몰리는 전시회예요.
네.
맞습니다.
음.
그 마크 로스코 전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에 한국에서 열린 모든 전시 중에 관광객이 제일 많이 들어간 전시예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전시 기획자로 엄청난 성공을 거뒀던 분인 거거든요.
음.
네.
그걸 그걸 이제 코, 코바나 컨텐츠?
사실은. 근데 그러니까 저명 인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네. 음.
이상한 게 아니라. 근데 그 전시 몇 번 가고 뭐 그랬다고 해서 장관 후보자로 추천했다, 친밀한 사이다.
음.
그렇게 친밀한 사이가 아닙니다.
네.
네, 그것도.
야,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전시가 전시가 한번 성공적으로 되면 수만 명, 수십만 명이 갈 텐데
네, 네.
네.
그 중에 이제 한 명으로서 김행 장관이 후보자가 있었군요.
그리고 김행 후보자도 원래 셀럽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유명 기자 출신이고 위키트리란 거 만들어서 그게 나중에 엄청 성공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청와대 대변인도 했고, 그러니까
청와대 대변인도 했잖아요. 음.
맞아.
우리 사회의 어떤 지도층이었던 거거든요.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당연히 가게 되면은 전시 기획사 층에서도 예우를 한다고 의전을 하고 뭐 사진을 같이 찍을
음.
네.
수 있고 그 정도인 거지 뭐
네.
음.
그 이상의 뭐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있잖아요. 그 성남시청 홈페이지 가면은 저랑 이재명 같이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뭐, 뭐 나중에 뭐 되면은 이재명이 추천한 겁니까?
예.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아닙니까?
밤에 통화도 하는 사이잖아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사진은, 사진은 찍을 수 있다.
아니 밤에 통화도 하는 사이잖아요.
사진 가지고 그러지 마요.
밤에 통화하셨잖아요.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이제 그 부분이 분명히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보니까.
그래서, 그래서 정치 안 하잖아. 왜 그래? 아, 돌아오셨습니다.
어 지금 뭐죠? 성남에서 기생충 박사 서민교수 강연?
기생충과 인간? 저거 뭐죠 저거?
제작자들이 저걸 지금 찾아가지고
이거 완전 성남 카르텔인데 이거?
자, 이거 해, 해명하세요.
저, 저, 저 때 이제 저 때 시
네.
우와! 이게 단순히 한겨레 주주에서 끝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저 때 찍었어 사진을.
우와.
죄송합니다.
아, 기생충과 인간. 네.
여러분 너무 큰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방송 여기서 급하게 마무리하고 저희 내부적으로 좀 청문회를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아, 검증, 우리가 검증에 실패한 건가요?
아.
<laughs> 인사 검증에 실패한 거예요?
이거는 인사검증 담당자 문책해야겠어요, 이거는.
그래도 미리 까니까 다행이지.
<laughs>
내가 나중에 이게 나왔어 봐요. 어쩔 뻔했어요.
그러나 저 때는 쌍수 전이잖아요.
그래.
우리 교수님의 쌍수 전과 후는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서민 성형 의혹 전문 전면 부인. <laughs> 자다 일어나니까 이렇게 됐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장예찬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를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정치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